안녕하십니까. 저희 지금 후쿠시마에 있는 폐로박물관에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이 아주 명징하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봅시다. 제목이 우리 몸을 둘러싸고 있는 방사선. 사실 단위부터 확실히 알고 갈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여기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. 선량의 단위라는 게 뭐냐. 각 장기라든지 그런 기능에 영향을 준다 할 때 우리가 쓰는 그레이라고 하는 단위고, 그레이는 이거를 우리가 전신에 한 방에 맞을 경우에 그 유효선량이 천 밀리시버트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 그레이를 우리가 몸빵으로 팍 맞았을 때 천 밀리시버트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일 그레이를 사람이 맞았을 때 천 밀리시버트를 맞았다고 볼 수 있고, 천 밀리시버트는 백만 마이크로시버트를 맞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지. 단위가 마이크로시버트입니다. 백만 마이크로시버트가 일 시버트라 그랬어요. 우리가 와 있는 후쿠시마 제일 원전 발전소 바로 위에 있는 미나미소마시는 영 점 영구 마이크로시버트입니다. 시간당. 그러면 우리가 일 시버트를 맞으려면은 여기에 몇 시간을 살아야 됩니까? 일평생을 살아도 모자랄걸? 백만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 영 점 영구로 한 시간에 영 점 영구로 백만을 채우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? 서울은 영 점 일이 마이크로시버트 per hour. 그러면 산술적으로만 따져봐도 우리가 지금 있는 후쿠시마 이 동네가 공간선량률이 서울보다 낮다. 자, 우리가 치과 촬영을 할 때 영 점 영일 밀리시버트를 맞습니다. 그리고 비행기를 타실 때 도쿄에서 뉴욕까지 왕복을 했을 때는 영 점 일 밀리시버트를 맞는다. 근데 영 점 일 밀리시버트면은 이거에 비하면 엄청 큰 수치예요, 여러분. 왜? 아까 우리가 천 밀리시버트가 백만 마이크로시버트라고 그랬잖아. 엄청 이렇게 바꾸면 얘가 영 점 영영영영영. 그리고 암세포를 다 죽이는, 우리가 병원 가면 막 해골바가지 붙어있고 십 그레이까지 갑니다. 왜? 세포를 죽이려면 그 정도 가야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항암 치료를 받는 게 십 그레이인데요. 아까 일 그레이가 얼마라 그랬죠? 천만 마이크로시버트가 돼야 되죠, 항암 치료 받을 때. 근데 우리가 살면서 맞는 게 얼마? 한 시간에 영 점 영구. 대부분 서울에 살고 계시니까 우리는 한 시간에 영 점 일 마이크로시버트를 맞는다. 항암 치료는 한 번에 맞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방사능 재단에 속을 필요가 없다. 그리고 여기 직원분한테 여쭤봤습니다. 이 민주당 분들이 후쿠시마를 왔다고 하는데 혹시나 이 전시관을 왔느냐 그랬더니 안 왔었다고 합니다.